안녕하세요. 부자되기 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엄마 부티끄맘입니다. 벌써 한 해의 반이 흘러가고 이번 주 내내 비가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원래 이번 주 내내 알바하기로 해서 출첵 영상을 못 올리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오늘부터 안 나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그럼 출첵하러 가보실까요? 뷰티포인트 관련 어플입니다. 일단 대충 동일해요. 뷰티 엔젤 룰렛하고 출석 체크로 최소 하루 20포인트 얻으실 수 있습니다. 7월 달에는 만근하신 분들은 추첨으로 100명에게 1만 뷰티 포인트를 제공한다고 나와 있네요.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뷰티 포인트는 설문으로 하루에 5포인트, 그리고 매주 있는 행운 퀴즈를 통해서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AP몰은 한 달 만근으로 2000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이게 꼭 한 달 만근을 해야지 마지막 날 1000포인트를 받아서 2000포인트 얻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가장 신경 써서 하는 출첵 중 하나예요. 카운셀러는 이제 스크래치, 퀴즈, 그리고 출석 체크로 포인트를 얻습니다. 원래 제가 뷰티 포인트를 얻는 목적은 이 카운셀러 어플에서 이렇게 마켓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다양한 식품들을 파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뷰티 포인트 100%를 사용해서 먹거리를 구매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난달이랑 지지난달 모두 이 행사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달도 소멸기한 다 된 포인트가 있어서 일부는 패디팁 사는데 쓰고 일부는 또 수면팩 샀는데 이번 달에는 또 AP몰에서 그냥 치약을 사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어쨌든 뷰티 포인트는 모으면 선물하기 기능이 있어서 나름 거래도 가능하고 치약, 화장품 등등 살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큐브미는 사이트가 통합되면서 출석 체크는 없어졌습니다. 은행 관련 어플도 거의 동일합니다. 리브메이트는 오늘의 퀴즈, 출석 체크, 참여 적립이나 광고 보고 포인트를 적립하고요. 리브메이트 오늘의 퀴즈 정답은 갤럭시 워치예요. 하나멤버스, 하나머니라고 이제 어플이 바뀌었죠. 출석 체크, 포인트 전환, 포인트 충전, 머니 사다리, 행운 상자, 참여 적립, 광고 보고 포인트를 적립해요. 하나머니 어플 없으신 분들은 가입하실 때 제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2000점 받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인 코드는 영상 설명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1일마다 하는 이제 하나은행 어플인 하나원큐에서 하나데이라고 해서 이달의 보석을 모으면 하나머니를 지급해요. 이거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저는 111 하나머니 받았어요. 이것도 영상 설명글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신한은행 관련은 신한솔, 신한플레이, 신한마이카를 통해서 이제 뭐 위드퀴즈, OX퀴즈, 솔 야구 퀴즈, 신한마이카 출첵까지 쏠쏠이 챙기고 있어요. 지금 신한솔 어플에서 지금 창업 40주년 ESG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쪽 3단 바 눌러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이벤트 쿠폰이라고 보여요. 요거 클릭해 주시고 맨 위에 있는 고객사랑 담아 신한은행 하다 요거 이 이벤트거든요. 요 이벤트 들어가시면 이제 밑으로 내리면 ESG 있는데 여기 퀴즈 풀고 받기 있잖아요. 요거 누른 다음에 퀴즈를 푸시면 돼요. 정답은 XXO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이거 하시면 1000포인트 이렇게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DRX 응원하고 포인트 받아가세요 라는 이런 이벤트도 있는데요. 기간은 8월 16일까지고요. 이 팀을 응원하고 이 팀이 이길 때마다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응원하러 가기 눌러주시고 DRX 팬 인증 코드에 DRX victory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이제 매주 결과에 따라서 신한 포인트 받으시면 돼요. 이기면 500포인트, 지면은 100포인트 주는 것 같아요. 이게 선착순 5만 명인데 확인할 방법은 없고 뭐 일단 해보는 거죠. 뭐 신한 마이카에서도 이제 출첵하시면서 간단하게 이제 포인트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커뮤니티 이야기 할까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글 작성하시면 신한 포인트 얻으실 수 있어요. 글자 수 300바이트 이상이면 50포인트씩 하루에 4번 받으실 수 있고 이제 추가로 글자 수 800바이트하고 사진 3장 이상 업로드 하시면 150포인트씩 하루에 4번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 글에 댓글 다시면 1포인트씩 10번까지 받으실 수 있거든요. 글 작성은 30분에 한 번씩만 인정되고요. 800바이트와 사진 3장 이상 업로드 할 시 하루에 출첵까지 총 620포인트 이상 얻으실 수 있으니까 꿀이에요. 이제 저는 블로그도 하고 있으니까 블로그 글을 끌어다가 쓰거나 아니면은 뉴스에서 뭐 좋은 글 같은 거 있으면 가져와서 이제 글을 작성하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포인트도 얻고 이제 일석이조죠.
이게 하루하루는 번거롭고 지겨울지 몰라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신한 포인트가 들어오는데 대략 한 2만 포인트가 들어와요. 그러면 굉장히 뿌듯합니다. 신한플레이 추천인 코드 없으신 분들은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현대포인트 관련 어플인데요. H포인트 어플에서는 룰렛, 퀴즈, 다른 설문 아니면 이벤트로 포인트 얻으실 수 있어요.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2000점 받고 시작하시니까 영상 설명글에 추천인 코드 보시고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H포인트 어플에서 메인 화면 왼쪽 위에 3단바 눌러주시고 아래로 쭉 내리시면 클럽 트래블 보여요. 요거 누른 다음에 클럽 트래블 가입하시면 500포인트 즉시 지급합니다. 이게 현대 면세점 가입해야 하더라고요. 번거롭지만 500원 그냥 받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단 가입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 달에는 H몰에서도 이벤트가 있어요. 출첵은 아니고 일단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좀 아래로 내리면 인기 프로그램 H카페 이렇게 보이세요. 옆으로 쭉 넘겨서 퀸즈 라운지 나올 때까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퀸즈 라운지 여기서 친구 맺기 눌러주시면 1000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이 포인트는 지급일로부터 15일 이내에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통합 멤버십 쇼핑 지원금 증정이라고 해서 H포인트랑 H몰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바로 3000점, 그리고 가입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고 쇼핑 지원금 받기 누르시면 3000포인트 바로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가 아침까지만 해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시 중단된 이벤트라고 나와요. 근데 말 그대로 일시 중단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가 일단은 영상 설명글에 링크는 올려놔 볼게요. 그리고 헬피 어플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골드 등급 유지하면서 출석 체크, 그 다음에 헬피 이야기 방에서 하루 3번 글 작성하고 댓글 달면서 포인트 얻고 있어요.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추천인 코드 입력하고 시작하시면 500포인트인가 300포인트 받고 시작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알려드렸던 맘큐는 무료 배송 쿠폰도 안 주고 무료 배송 기준 금액도 너무 커져 버려가지고 그냥 버렸어요. 제가 알려드렸다고 해서 계속해서 출첵을 이어나가실 필요는 없어요. 본인에게 맞는 것만 하시고 혜택이 줄어들거나 나에게 맞지 않는 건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그 시간에 다른 걸 하시는 게 좋아요. 롯데포인트 관련 어플입니다. 일단 L포인트 출석, 룰렛, L박스, 물마시기, 물마시기는 없어졌구나. 광고 보고 적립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세븐일레븐에서는 룰렛 돌리고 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 하이마트도 역시 룰렛 돌리시면 되고, 요 외에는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세븐일레븐이랑 하이마트 그리고 L포인트도 이제 제가 출석 체크를 안 해요. 저는 이제 1, 2포인트 받는 건 안 하기로 했어요. L포인트도 광고 보고 적립하는 거 안 하고 그냥 하루 출첵용으로 3포인트만 받고 있고요. 대신에 롯데카드 어플을 새로 설치해서 혜택 가셔서 밑으로 쭉 내리면 출석 체크 있거든요. 그러면은 출석 체크해서 포인트 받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자산 연동한 다음에 하루에 10포인트씩 받고 있어요. 요러면 뭐 아까 했던 그 어플들 다 하는 것보다 그냥 이거 하나 하는 게 좋아가지고 그냥 요렇게 하고 있고요. 아이투도 롯데포인트로 이제 포인트를 전환해서 해자 어플이었는데 6월 7일부로 롯데포인트 전환 서비스 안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삭제했습니다. 요새 제가 많이 하고 있는 건 출근길하고 뷰업이에요. 제가 앞서서 1, 2포인트 주는 건 이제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 안 하는 대신에 그 시간에 뷰업을 많이 해요. 30초 광고 보고 1포인트 받는 것보다 뷰업에서 2초 정도 투자해가지고 5포인트 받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받은 포인트는 한 달에 한 번 출금 신청해서 바로 현금화할 수도 있고, 출근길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어플 이용하시면 편의점에서 과자 사 먹는 거 지출 방어돼서 정말 좋습니다. 신디픽은 지난달부터 출석 체크 포인트가 한 달 만근 시 원래는 2000포인트였는데 지금은 1000포인트로 하향 조정됐어요. 그래서 버릴까 하다가 이게 신디픽이 화장품뿐만 아니라 주방용품, 생활용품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일단은 계속 유지하기로 했어요. 매일 출첵하시면 50포인트, 한 달 연속 하시면 1000포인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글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면 친구 추천으로 인해서 2000포인트 받고, 그 다음에 첫 만남 환영 포인트라고 해서 3000포인트까지 해서 총 5000포인트 얻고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010 페이 어플은 이제 메인 화면에서 밑으로 좀 내려서 체크카드 보면은 이렇게 매일 한 번씩 이 상자 모양이 이제 색깔로 변해요. 그러면 그거 눌러서 소소하게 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1000점 받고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010 페이 이제 체크카드가 있거든요. 요 체크카드 발급 받으시면 혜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체크카드라서 연회비, 전월 실적 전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제할 때마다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상자 말고 추가적으로 또 상자가 생겨요. 그 상자는 이제 결제 금액의 최대 10% 근데 뭐 랜덤이라서 막 1, 2포인트 나올 때도 있고요. 그 상자 눌러서 포인트 추가로 얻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은카데이라고 해가지고 매월 10일에 결제 금액의 10%를 바로 적립해 주더라고요. 이게 최대 10,000원까지 적립이 돼가지고 10만원어치 사시면 10,000원 이렇게 바로 payback 돼요. 그리고 이게 추가된 것 같은데 대중교통도 3만원 이상 버스, 지하철 이용 시 교통비 10%, 월 최대 5만원, 5천원까지 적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만원까지 쓰실 분들은 교통비 10% 받으실 수 있으니까 교통카드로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매일 아침 10시 10분에 나오는 그 행운 상자 최대 10,000원 적립된다고 하는데 저는 한 번도 돼본 적이 없어요. 아, 아니다. 한 번 됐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7월 1일부터 올해 말까지 최초 발급 회원이면 더 좋네요. 지금 보면은 010페이 포인트 5,000원 적립해주고 그 다음에 웰컴 행운 상자 5개 지급하니까 요거 꼭 해보시길 바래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쉐어마켓 다들 가입하시고 출첵 잘하고 계신가요? 그냥 어플을 실행시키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출석 체크 되고요. 신규 가입하고 90일 이내에 이제 신규 그 쿠폰을 쓸 수 있어서 저는 아직 출석 체크 포인트만 받고 있어요. 오늘 근데 7월 첫날이라 그런지 무료 배송 쿠폰을 이렇게 발행해 줬더라고요. 여기 보면 여기 안 나있네. 아무튼 무료 배송 쿠폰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그동안 출석 체크 하신 거 그거 포인트 털어가지고 식비 절약에 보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니모 어플은 이제 화면 캡처가 안 되네요. 모니모 어플도 7월이 되면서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어요. 이제 메인 화면 아래쪽에 혜택 눌러보시면 이제 밑으로 내려보면 미션 수행하고 젤리 받아요 있죠. 요거 보면은 이제 밑에 보면 미션 하나, 둘, 셋, 넷, 5개 하는 건데 미션 방법은 뭐 소비생활 콘텐츠 보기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이 돼 있으니까 그대로 하기만 하시면 돼요. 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보면 이제 송금하면 할수록 젤리가 차곡차곡 요거 눌러서 이제 송금 하시면 돼요. 내 지인에게 송금하고 젤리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출석 체크 해가지고 일반 젤리 받고, 그 다음에 만근 하면은 스페셜 젤리 하나 줍니다. 원래는 두 달 전까지만 해도 7일인가 14일만 하면은 스페셜 젤리 줬는데 지난달부터 한 달 만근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만근을 놓치신 분이 있다면은 요렇게 밑에 보면 출석 보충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4번까지는 이 출첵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혜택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만근 놓치지 말고 이거 혜택 받아가지고 이거 받으면 한 달에 한 5,000원? 그 정도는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꼭 챙겨봐요. 그리고 예전 연초에 알려드렸던 T 멤버십 출첵 아직도 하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게 혜택이 줄었지만 저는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도 만근하면 1000포인트 받고 그 다음에 뭐 부가적으로 하면은 1500포인트 정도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모아서 이번 달 말에 11번가에서 소소하게 쇼핑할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푼돈 모아 목돈 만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